이게 이제 배터리라고 치면은 어, 메시지 같은 거를 이제 여기서 제어를 해서 제품이 지나갈 때 인쇄를 하는 원리인데, 원래 같으면 이렇게 제, 제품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인쇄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인쇄를 합니다. 이건 뭐 위치를 잡으면 이제 인쇄를 할 수 있는데, 지금 보내주신 영상은 배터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어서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인쇄를 해야 되니 이, 이 지나가는 방향으로 인쇄가 안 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인쇄를 하려면은 지나가는 방향으로, 제품이 이렇게 지나가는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서 있단 말이죠. 서 있을 때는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잉크의, 이 잉크의 헤드가 원래는 이렇게 지나가는 방향으로 찍어야 되는데, 이 헤드가 원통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이렇게 움직여서 찍어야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얘가 와서 멈췄을 때 무빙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찍는 거죠. 그러면은 이게 실질적으로 방향이 이거랑 똑같은 거죠. 그래서 여기서 멈췄을 때 얘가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. 이거에 대한 관련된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